안녕하세요, 킹지콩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게임의 신작 피크민 쓰리 디럭스를 한번 해볼 거예요. 요즘 킹지콩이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에서 하는 거를 본 적이 몇 번 있어서 빠르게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처음 하는 사람 추천하는 난이도 보통.
Galactic Date twenty X X. At the far reaches of space lies a planet on the brink of ruin.
어떤 별이 멸망할 위기에 처해 있다.
The planet's name?
그 별의 이름은 행성 코파이.
Koppai. Due to a booming population, booming appetites, and a basic lack of planning, Koppai's inhabitants have all but exhausted their food supply.
인구 증가와 소비가 원인으로 식량이 대부분 고갈되어 버렸대요. 식량 부족.
Their only hope is to find another planet with edible matter.
그래서 식량이 존재하는 행성들을 찾아다녔는데요.
Accordingly, they send unmanned scout vessels called Sparrows out into space. To their dismay, the search is proving fruitless. Just as they're about to give up,
성과를 얻지 못하고 다 포기하려고 했는데
the final vessel reports back with news of a miraculous discovery.
마지막 무인 탐사기에서
They mobilize to investigate the planet, which they name P N F four oh four.
좋은 정보가 도착했대요. 피엔에프 사공사라고
Koppai's last hope rests on three intrepid explorers.
세 명의 전문가가 소집되었고 그쪽으로 파견되었다고 합니다.
At last, the explorers' two hundred seventy-nine thousand light-year voyage nears its end.
긴 항해를 마치고
But as they initiate the landing sequence, something goes horribly wrong.
착륙하려던 순간 사고가 일어났네요. 피크민 쓰리 디럭스 탐색 일 일째 찰리 낙하지점.
Ko. Sufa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음,
Hmm? Sono super.
여긴 어디지?
Well, when now.
아, 행성 피엔에프 사공사구나.
여기는 찰리, 응답하라. 그치만 응답이 없습니다. 점점점.
소파 카루푸페
이런 응답이 없어. 캡틴 찰리.
난 스토어
대원들은 무사할까? 목숨은 부지했지만 일이 복잡하게 되었어.
라스
일단 두 사람을 찾아봐야겠어. 이동 방법 나오고요. 자, 시작 바로 해볼게요.
송
저 녀석은 뭐지?
나
또 있잖아. 오, 여기 많아요.
똥
여긴 혹시 녀석들의 영역인가?
케
우와, 다가온다. 삐 호루라기를 불어요.
송 케
포위당했고요. 어, 던져.
송
어, 여기는 여기,
원
여기로 던져.
원
여기로도 던져.
나이
나쁜 마음은 없어 보이는데 잠깐.
라스
집합 던지기. 네.
원
이 버섯들을 다 부셔볼게요. 여기도 부셔, 부셔, 부셔. 집합, 삥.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다시 삥. 음, 여기 부셔. 여기 부셔.
나 원
어, 다 데리고 가야죠. 안 데리고 가면 제자리에 멈춰 서 있어요. 그래서 호루라기 불러서 집합을 시켜야 돼요. 뿅. 엄청나게 거대한 버섯이다. 여기는 음, 못 간대요. 뭐야, 삥. 음, 동굴로 들어갑니다. 계속 쫓아오죠?
원
응? 계속 쫓아오는데? 뛰어. 도망가! 오.
라스
무언가의 기척이 느껴지는데? 얘네, 얘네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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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뭐야,
음.
응? 우와. 하고 끝났네요. 탐색 일 일째 알프 낙하 지점. 왜? 응? 뭐가 같이 떨어지죠?
다음에
어떻게든 살아있긴 한 모양이야. 알프. 알프는 눈보다 코가 더 커요.
시즈와
<laughs> 내 이름은 알프, 우주선 드레이크호의 엔지니어다.
후
착륙 직전에 조종 불능으로 탈출이 불가피했다.
스페네 스종
나머지 두 사람은 무사할까? 드레이크호는 어디에 있지? 서로를 찾고 있네요. 저희가 찾아줍시다. 자, 가요. 어, 여기는 빨가네. 우와, 도망가네.
차
방금 그건 뭐지? 잡으러 가요. 음,
암스 피치
아까 그 생물이잖아. 심지어 여럿이야. 세 마리 있어요. 그리고 저 위에 열매는 가지에 뭔가 걸려있어.
노
뭐가 걸려있는 거야?
차
삐. 조준.
차
던져, 던져, 던져.
지 젠스웨
오. 음. 오.
와 스파
아무래도 이건 식량 자원이 아닌 것 같아.
다음에
그래도 어쩐지 기뻐하는 것 같아.
동동 유바
아차, 떨어진 두 사람을 찾고 있었지? 음, 여기 뭔가 있네요.
피치 피치
조각들로 된 산.
템프레
오, 열심히 일하죠? 어, 저기 또 있다. 이야, 이래. 또 다른 친구가 더 없을까요?
다른 친구는 안 보이네요. 음, 뭔가 소리를 내면서 움직여요. 뚜뚜 뚜뚜 이러면서.
주의 스파
곧 다리가 완성될 것 같아. 그래 얘들아 힘내. 뭐야 너 왜? 너도 해. 너도 해. 옳지. 가자. 음, 저기 다리 뒤에?
퍼 닥 좋아
아, 내 지패드? 저게 있으면 드레이크호의 위치를 알 수 있어. 원래 제 거였나봐요. 저게.
피치
됐다. 길이 이어졌다.
야호!
야호!
피치
다행히 안 망가졌어.
급이야 뽕 니크 다이스크
역시 레아 코파이 행성의 가혹한 낙하시험을 통과한 통신 단말기라 할 수 있지.
시시리 누름
주변을 확인해보자.
세종
드레이코 어디 있지? 여기.
화 누름
찾았다. 드레이코다. 여기서 별로 안 멀어.
화 누름
가봅시다. 응, 저기로 가면 두 사람과 만나게 될지도 몰라. 근데 저 상자는 뭐죠?
누 니크 다이스크 데니 스와 누름
알았어. 알겠습니다. 어? 얘네는 뭐야? 어? 던질 게 없어. 어딨어 얘들아? 저기 호루라기 삐. 좋아, 가는 거야. 응, 으. 얘는 이 꽃들 낮추면 음, 여기, 어, 어, 응.
노롱
이 빨간 거 식량인가?
섬스웨
우와, 어, 뭐야? 얘네 뭐야? 어, 어. 열심히 구한 걸 저기다 놓으니까 새로운 친구들이 태어났어요. 싹이 났어! 오, 싹. 뽑기. 빨강 피크민.
퍼 섬스웨
그렇구나. 이렇게 번식하는 거구나. 신비한 생물이네.
네, 다 뽑을게요. 뽕, 뽕, 뽕. 어, 뽑는 소리도 좋아요. 진짜 뽑는 기분. 더 많이 모으러 갑시다. 저기 많아. 여기. 오, 이 벌레, 벌레. 벌레 먼저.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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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 그리고 여기.
자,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자. 오, 그거, 얘들아. 좀 더. 야, 출발. 어, 뭐야. 호루라기 불었던 얘네까지. 다시. 더 많이 가야 돼. 화이팅! 오, 여기 이미 많아요. 뽑아. 큰 거 넣었으니까 많이 나오겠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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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또 뽑을게요. 뽑아, 뽑아. 다 뽑아. 자, 가자.
후, 스히종, 누름,
오, 이십, 스무 개가 필요해요. 스무 마리. 옳지. 영차, 영차, 영차.
피치,
응? 뭔가 반짝거리는 게 있네요.
파력, 탁탁, 좋아,
누군가의 기록 데이터 읽을 수 있나 볼까? 오니용은 피크민의 모체로 여기서 태어나 여기서 밤을 보낸다. 아까 거기가 피크민들 집? 집인가?
쑥쑥, 누름,
오, 인식됐다. 그들을 피크민이라고 하는구나.
다음에,
캡틴이 남긴 건 아닌 것 같지만 만일을 대비해 탐색 기록 안에 저장해두자.
스베네, 스히종,
설치 중. 네. 안 되지.
서른, 탁탁, 좋아, 오,
대체 누가 이런 기록을 한 거지? 다른 누군가가 살고 있는 건가? 자,
자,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드레이크호가 있을 거야. 오, 여기 또 있어. 반짝거리는 거.
음.
와.
음, 식용은 아닐 것 같아요. 맞아요. 독버섯 같이 생겼어요. 어, 몸에 안 좋을 것 같은 버섯. 자, 자, 뭐야? 너도 뭐야? 가장, 어, 이 뭐야? 이 안 했잖아? 음, 가자. 어, 모래벽?
와. 다음에 노.
이게 왜 있는 거지?
다음에
돌격으로 한 번에 빵! 오, 맛보시네요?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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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오호.
차.
이런 벽이 왜? 왜 있지? 갑시다.
선수에.
두 사람 모두 무시하셔야 해요.
아?
응?
시.
찾았다! 드레이크호다!
화.
어라?
엉.
아무도 없나 봐.
스히종.
생체 반응이 없어.
스히종.
이제 난 어떻게 하면 좋지? 응?
차.
어, 착신이다. 누구지? 알프군, 나야, 브리트니야. 다행이다. 드레이크호는 그쪽에 있지? 난 다행히 무사해. 그런데 어딘가에 갇혀있어. 그리고 배가 오 하고 끊어졌어요.
화.
아, 끊어졌다.
시.
떨어진 지역에 계신가?
시즈와.
그래도 다행이야. 브리트니 씨는 무사한 것 같아.
화.
뭐, 뭐지?
시.
이상한 울음소리가 들려. 해가 져서 생물들의 활동이 활발해진 걸까?
동동비가. 화.
지금은 일단 지상에서 벗어나는 편이 좋겠어. 오, 이렇게 하루가 끝나나 봐요.
하늘로 날아가는데 오니용이 따라오네요.
룸스크크 다스크
행성에 불시착한 충격으로 대부분의 식량을 못 쓰게 됐어.
데미 다네
코파이 행성에서 가져온 식량 중 무사한 거라곤 이 사흘치뿐.
동동 유바.
내일부터 식량을 현지 조달해서 늘려야 해. 탐색 일 일째 끝이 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이 일째도 여러분과 같이 해볼게요. 여러분 안녕! 탐색 일 일째 식량 자원 확보를 위해 찾아온 별에서 우리 셋은 조난당하고 말았다. 피크민이라는 생명체 덕분에 드레이크호를 되찾았지만 워프 드라이브 키는 잃어버리고 말았다. 다행히 브리트니 씨와 연락이 닿았으니 내일은 브리트니 씨를 수색해야지. 그리고 놀랍게도 드레이크호를 이륙시키니 피크민의 모체인 오니용이 함께 날아올랐다. 네, 이제 이틀째부터는 브리트니 씨를 찾으러 다니나 봐요. 어, 저장하고 있네요. 저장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